안녕하세요, 러피입니다. 오늘은 경산 시보호소에 애기 강아지 구조하러 왔어요. 여기가 경산 시보호소입니다. 자, 애기들이 보이네요. 오늘 구조할 아이입니다. 진짜 깨발랄하네요. 귀엽죠? 전염병 검사를 하고 있어요. 시보호소에는 워낙 많은 아이들이 들어와서 파보 코로나 같은 전염병에 노출되기 쉬워요. 특히 새끼 강아지들은 면역이 없어서 보호소에서 전염병 걸려서 죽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다행히 전염병 없고 입양서를 쓰고 나왔어요. 보호소에서 나오면 바로 동물병원부터 가는 게 좋아요. 접종이 안 돼 있으면 접종도 하고 기본 검진을 합니다. 집 가는 길인데 피곤한가 봐요. 이 아이가 어떻게 하다가 보호소에 들어왔냐면, 떠돌이 개가 길에서 아기를 낳은 것 같은데 두 달 정도 누군가 보살피다가 시보호소에 데려다 줬대요. 사실 시보호소에서 이렇게 아기 때 입양 갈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물림사고나 전염병으로 대부분 죽거든요. 아, 집에 데리고 왔어요. 정말 깨발랄해요. 애가 기력도 많고 적응도 정말 잘하네요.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이 미친 비주얼. 이 아이는 미국에서 입양하고 싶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어, 이름을 벨이라고 지었어요. 손가락을 엄청 깨무네요, 애가. 입양자는 미국 사시는 한인인데 한국에 오는 일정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까지 접종도 하고 잘 보살피기로 했어요. 애기 강아지 이빨은 정말 날카롭습니다. 이 애기들이 자기 깨물면 상대방이 얼마나 아픈지 잘 몰라요. 그래서 있는 힘껏 깨무는데 아프다고 알려줘야 합니다. 막 깨물면 아! 이러고 잘못하다가 손가락에 빵꾸 날 수도 있어요. 이 애기 강아지들은 입부터 먼저 나가요. 눈앞에 뭔가 있으면 일단 입부터 댑니다. 그래서 삼키면 위험한 거나 먹으면 안 되는 건 주변에서 치워줘야 돼요. 아니면 애가 뭣도 모르고 삼킬 수 있어요.
사람 애기도 그렇듯이 애기 강아지들도 사람과 떨어지면 많이 울어요. 같은 공간에서도 방문 닫아놓거나 잠시만 떨어져도 엄청나게 웁니다. 새벽에도 울어서 밤새도록 옆에서 달래가면서 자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애기 때 귀엽다고 데리고 와서 운다고 깨문다고 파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애기 강아지들이 배변 못 가린다고 그러는 분도 계시는데 애기 때 배변 못 가리는 건 당연한 겁니다. 배변 교육은 본인이 따로 해야 돼요. 애기 강아지가 울고 깨물고 배변 못 가리는 건 당연한 거예요. 얌전히 가만히 있길 원한다면 인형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들은 생명이니까 그 생명 그 자체로 받아들여야 돼요.